안녕하세요. CTS 기독교TV 4인 4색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김승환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앞으로 4주 동안 여러분과 함께 교회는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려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들 힘든 시간을 보내시죠. 교회 출석도 어렵고 또 대부분의 시간을 가정에서 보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시고 또 용기를 내시고 또 가정에서도 일상을 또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교회의 공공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요즘 교회도 사회적 거리두기 일환으로 또 여러 가지 사회적 책무를 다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서 무엇을 보여주어야 할까요? 교회 역시 세상의 한 구성원으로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교회의 공공성을 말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종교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바로 그 현상부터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준비한 주제가 바로 종교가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종교가 부흥하고 있다, 종교가 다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가 첫 번째 내용의 주제인데, 여러분 이 이야기에 얼마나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최근 10년간 한국교회는 많이 위축되어 왔습니다. 출석수가 감소했고요. 또 사회적인 영향력도 많이 약화된 게 현실입니다. 최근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교회 출석을 어려워하는 것도 맞고요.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게 바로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종교의 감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세속화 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종교는 사라질 것이다. 앞으로 세상에는 종교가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세속화 논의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으로 리차드 도킨스라는 무신론 학자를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한번 화면을 보시겠습니까? 여기에 버스가 있어요. 이 버스에 광고판에 한 문장이 쓰여 있습니다. 작아서 보이지 않으실 텐데 There is probably no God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 아래 작은 소 주제로 걱정하는 것을 멈추고 너의 삶을 즐겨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도킨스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옥스퍼드 대학의 진화 생물학자입니다. 그는 철저히 무신론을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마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 내 생각과 내 삶이 맞다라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게 이 시대의 최고의 삶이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국내에도 이분의 책들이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기적인 유전자라든지 눈먼 시계공 또는 만들어진 신과 같은 내용들의 책들을 여러분이 아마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기적인 유전자의 내용이 무엇일까? 모든 생물은요, 자신의 종족 번식, 또 자신의 생명의 안전을 위해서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살아간다. 이기적인 삶, 그것이 인간과 모든 생물의 본질적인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진화론자답게 모든 생물을 그와 같은 방식으로 이해하는 것이겠지요. 두 번째 책인 눈먼 시계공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신이 세상을 만들어 놓았다면 이 엉망이 된 세상을 아름답게 또 좋은 방향으로 가꾸어 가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는 게 아닌가. 전쟁이 있고 또 기근과 아픔이 있는 세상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나. 시계는 만들어 놓았는데 그 시계를 고칠 수 없는 마치 눈이 멀어버린 시계공과 같은 존재가 이 시대의 신이다라고 그는 풍자적으로 이야기하는 내용이 바로 이 두 번째 책입니다. 세 번째 책 만들어진 신도 비슷한 내용인데요. 신은 과연 존재하나? 어쩌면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어느 착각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 도킨스와 같은 무신론자들 또 세속화 이론가들의 여러 가지 주장의 그 기반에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정도의 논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제 종교는 사사화되었다, 개인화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중세시대 이후로, 종교개혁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이 종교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고 있다라는 게 이들의 주장입니다. 이제 종교는 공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개인의 영역, 믿음과 또 마음의 평안과 또 삶의 안정을 주는 사적인 영역에 머물고 있다라는 게 이들의 첫 번째 논지이지요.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이 계몽주의의 프로젝트인데 과학이 발전하고 학문이 발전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신이 없어도 인간의 이성과 또 기술을 가지고 더 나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칸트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종교는 이제 이성의 한계 안에 갇혀 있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믿음과 신념의 체계가 아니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이 땅의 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또 세 번째는 국가의 등장인데 과거 종교가 했던 많은 영역들을 이제 국가가 담당하는 거죠. 시민들의 생명을 보호합니다. 그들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또 여러 가지 공적인 역할에서 복지와 교육의 일들을 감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종교가 했던 영향력들이 감소되어 왔다. 이게 바로 무신론자들과 세속화 이론가들의 주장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종교가 정말 사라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종교에 대한 새로운 현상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바로 이 사건만큼 종교의 영향력을 가장 강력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바로 2001년도에 있었던 9.11 테러입니다. 저는 이 당시에 군대에서 군 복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사이렌이 울렸어요. 방송이 나옵니다. 전 부대원은 완전군장을 하고 집합하십시오. 그래서 막 자다가 일어나서 막 옷을 입고 또 총을 들고 연병장에 다 모였는데 TV를 보여주면서 바로 미국에서 이와 같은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새로운 전쟁이 나타난 줄 알았어요. 그러나 알고 보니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세계무역센터를 공격했던 게 바로 모두에게 충격을 가져다 주었던 사건입니다. 종교가 사라질 것이다. 더 이상 이 공적인 영역에서 종교의 역할이 감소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이 현상 이후로, 이 사건 이후로 아니, 종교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종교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세상에 더 놀라운 영향력들을 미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상입니다. 문명의 충돌을 저서했던 사무엘 헌팅턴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앞으로의 세상은 종교 간의 충돌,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이 땅에 평화가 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종교가 감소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는 게 저의 주장의 논지이지요. 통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1950년도의 종교의 비율입니다. 가장 위가 로마 카톨릭입니다. 약 4억 명 정도가 있었고요. 그 다음이 힌두교죠. 한 3억 명 가까이 있습니다. 우리 개신교는 한 1억 3천 4천만 명 정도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제 이슬람인데 수니파와 시아파를 합쳐도 한 7,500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종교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죠. 하지만 70년이 지난 지난해의 통계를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제일 위에 있는 종교가 바로 이슬람 수니파인데요. 무려 15억 명이나 되었습니다. 시아파까지 합치면 무려 17억 명 이상이 이슬람 신도라는 거예요. 7천만 명에서 17억 명까지 굉장히 많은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힌두교죠. 한 11억 명, 또 로마 카톨릭 역시 11억 명, 우리 개신교는 한 6억에서 7억 명 정도 사이에 있습니다. 종교는 시간이 거듭될수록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우리 한국 개신교가 조금 감소하고 조금 영향력이 상실해서 많은 사람들이 종교가 소멸되었다라고 주장하겠지만 세계사 쪽으로 볼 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종교가 다시 우리 사회에 등장했던 이런 시대를 그럼 무엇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바로 후기 세속 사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소하시죠? 후기세속, 세속화가 지나갔다. 탈세속화 시대이다. 종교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종교는 더 많은 곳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후기세속 사회이다라는 게 오늘날 많은 사회학자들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피터 버거라든지 그레이스 데이비라든지 많은 사회학자들도 종교의 복귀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종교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현대 사회를 잘 해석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세속화를 경험한 종교는요, 과거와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특징이 무엇일까? 바로 종교적이지 않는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종교적이지 않고 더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게 오늘날 사람들의 종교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치 종교, 제도권의 종교, 또 어떤 형식과 틀에 갇힌 종교, 교리라든지 어떤 직제라든지 체계를 갖추고 있는 그런 종교로부터 사람들이 등을 돌리지만 더 신비적이고 영적이고 더 초자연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것, 거기에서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삶의 만족과 안정을 누리려고 하는 게 오늘날 종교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종교적 현상을 또다시 정리를 해보면 탈미신화되어 있고요, 다시 재영성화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세 이전의 종교가 보여줬듯이 마치 어떤 신비하고 마치 무당이라든지 주술적이고 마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아주 해괴망측한 논리를 가지고 설명하는 이단스러운 그런 종교에 대해서는 거부감을 느끼지만 자신의 영적인 생활, 어떤 삶의 안정과 편안함을 주는 그런 생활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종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종교의 부흥 또 종교의 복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대표적인 학자가 하버마스라는 철학자입니다. 물론 지금은 90세가 넘은 아주 노 학자가 되었지만 그분이 종교의 필요성을 강력하게 주장했던 철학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앞에 책인데요. 하버마스와 라칭거 추기경이 2004년 독일 뮌헨에서 나눴던 대화를 기록한 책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라칭거 추기경은 전 교황이거든요. 베네딕트 16세 전 교황이고 당시 추기경으로 있었을 때의 대화의 내용입니다. 나라가 나라다워지기 위해서 좋은 정부와 정치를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법 제도가 잘 마련되어지고 또 정의를 위해서 사람들이 노력하고 각각 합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면 더 좋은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 오늘날 현대를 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나라는 더 부패하여지고 사람들의 삶은 더욱더 어려워지는 게 우리의 현실이지요. 이 하버마스가 이 대화를 통해서 요구했던 게 무엇이냐면 공적인 이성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종교의 힘이 너무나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더 이상 종교를 빼놓지 않고서는 이 세상의 사람들의 선한 마음, 선한 생각들, 또 선한 행동들을 회복할 수 없다. 그러니 종교가 좀 도와달라. 종교의 복귀, 또 종교의 소환을 요청하는 게 바로 이 하버마스의 이 주장입니다. 그는 무신론자이기도 하겠지만 아주 대표적인 막시스트이고요. 프랑크푸르트 학파로서 합리적인 사랑, 비판 이론가의 대가입니다. 그렇게 종교에 대해서 외면했던 그가 마지막에는 종교의 필요성을 주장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교가 우리 공적인 사회에 복귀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종교를 향해서 도움의 손길을 보내고 있을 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까요? 아마 오늘 1강의 핵심일 것 같은데 저는 크게 세 가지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첫 번째 종교의 공적인 역할이 무엇일까? 바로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 오기를 싫어하고 어느 제도권 안에 들어가는 것은 싫어하지만 무엇인가 영적인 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목마름이 있거든요. 인생의 의미가 무엇일까? 나의 삶은 무엇을 향해 가는 것일까? 여러분, 한국 사회를 보십시오. 하루에 적게는 30명, 많게는 40명 정도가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너무나 비극적인 게 우리의 현실이지요. 사회가 점점 발전하고 더 좋은 사회가 되었다라고 생각했지만 여전히 사회 이면에는 어둠이 자리 잡고 있어요. 학생들이 공부하다가 직장생활 하다가 또 여러 가지 주부들이 또 노년의 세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자신의 삶을 스스로 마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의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인생에 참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회에서 종교의 첫 번째 역할은 무엇이냐면 너의 삶은 의미가 있어. 하나님께서 너를 선하게 창조하셨고 이 땅에 보내실 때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을 거야. 그것을 깨닫고 발견하게 해주는 게 바로 종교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지 교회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만 하는 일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생명의 소중함, 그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기억하고 그들의 삶의 가치를 발견하게 해주는 게 바로 종교의 첫 번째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인가? 바로 공동체성을 회복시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시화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혼자 살아가는 게 익숙하지요. 우리 한국만 해도 이제 1인 가구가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생활하고 또 혼자 자신의 취미를 즐기는 게 우리 사회의 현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관계의 단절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웃집에 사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죠. 직장 동료들과도 원만한 관계를 맺지 못합니다. 아주 좁아진 인간관계에서 혼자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인들의 최고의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이러한 고립감, 외로움의 문제이거든요.
가족이 점점 줄어들고 부모님이 떨어지고 형제들이 떨어지면서 나는 누구와 함께하는 것인가? 자신의 삶을 지지할 수 있는 누군가가 어디에 있나? 그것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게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교회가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에게 소속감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들의 공동체 안에서 나와 함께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발견해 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회 오는 분뿐 아니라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우린 당신을 응원합니다. 우린 당신들과 함께합니다. 당신들에게 언제나 교회 문이 열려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에 함께 하십시오. 같은 마음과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 것, 이렇게 공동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교회 공적인 사명으로서 아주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세 번째, 공적 참여를 위해서 교회가 해야 될 게 무엇일까? 바로 공공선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마 common good, 공공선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생소하실 터인데 이게 무엇이냐면 사회의 선함을 발견하는 작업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선하게 창조하셨잖아요. 보시고 심히 아름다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 사회가 점점 어두워지고 무너져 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각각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많은 이 현대 문화 가운데 오늘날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선함이 있음을 발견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기적인 삶, 자신의 중심적인 자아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 모두를 위한 삶, 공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고 우리 교회의 전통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더 이상 교회와 종교들은 자기 자신들만 위해서는 앞으로 존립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를 향해서 열려있는 교회가 될 때만 공적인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사회의 건강함, 또 하나님의 선함을 회복시켜 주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아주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공적인 삶에 있어서 교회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한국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아마 대표적인 문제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신앙의 칼라가 너무 개인주의적이라는 거예요. 또 기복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나만 잘 믿고 천국 가고 나만 잘 믿고 복 받으면 되겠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더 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에 대해서 아주 무책임한 우리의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이유 중에는요, 어쩌면 우리 한국의 종교성의 특징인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샤머니즘을 기초로 했던 종교이다 보니까 너무 복을 좋아하잖아요. 기독교뿐 아니라 다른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복을 너무 좋아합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하고요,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너무 물질적인 축복, 이 땅에서의 성공과 만족을 추구하는 게 이 한국의 종교적인 특징이 되어버렸습니다. 나만 잘 믿고 천국 가야지, 나만 저 영원한 세상에 들어가야지, 이런 이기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 이게 바로 우리 공적인 책임을 위해서 반드시 내려놓아야 되는 바로 우리 신앙의 잘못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좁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큰 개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가 큰 개념인가요? 네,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가 훨씬 더 큰 개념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죽어서 가는 천국도 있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 안에 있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느니라. 나와 너 사이, 이웃과 이웃 사이, 교회와 세상 사이, 왜? 그곳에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예수님과 동행한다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바로 중요한 과제예요. 좋은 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좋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그곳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뜻을 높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제점이 무엇일까? 바로 개교회 중심주의죠. 우리 한국만 하더라도요, 많은 교단이 있습니다. 어느 통계를 보니까 한 200개 가까운 교단들이 있다고 그래요. 교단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각 교단들마다 각각 교회들이 자기들의 목소리를 내기를 바빠요. 개교의 성장을 위해서 추구합니다. 우리 목사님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교회의 공공성, 공교회, 보편적인 하나의 사도적 교회의 전통을 잃어버리고 우리 교회만 잘 되기를 추구하는 그런 개교회 중심주의가 더욱더 우리의 모습을 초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교회를 위할 때 우리는 교회 이기주의, 집단 이기주의에 빠지기 쉬운 거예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요즘 시대에 우리 교회만 성공해야지, 성장해야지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사회로부터 외면받기 쉽습니다. 우리 교회뿐 아니라 모든 이 땅의 교회가 잘 되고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된 교회를 이야기한다면 정말 하나님 보시기도 또 많은 이웃의 사람들이 보기에도 기쁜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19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회가 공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이런 공공의 마인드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게 필요하겠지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지키기 위해서 이 창조 세계의 선함을 함께 발견해 나가는 작업들이 무엇보다도 필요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우리 아담과 하와에게 그것을 맡기셨던 것처럼 이 피조 세계의 아름다움, 관리와 또 우리 사명을 다하는 것, 이게 바로 공적인 책임을 하는 우리 성도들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웃사랑을 실천할 때이기도 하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많은 사람들, 또 그들의 환자와 가족들, 또 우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 그들의 아픔에 교회가 동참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들을 사랑하고 또 내 것을 또 내어주고 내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자세로 살아간다면 각각 삶의 자리에서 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이 꿈꿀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함께 꿈꾸게 하면서 모든 극복을 또 이겨내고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공적인 역할을 하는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내보았습니다. 잠깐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바로 후기 세속 사회다라는 거죠. 종교가 감소하고 영향력이 쇠퇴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는 어느 때보다 사회적인 영향력을 많이 행사하고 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종교의 힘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다. 사회가 종교를 향해서 손을 벌리고 있다. 이럴 때 교회가 어떻게 역할을 해야 되나? 바로 공공의 마인드를 가지고 세상에 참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시고요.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각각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중요하고 이 피조세계를 아름답게 관리하는 것, 인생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주고 그들에게 공동체의 한 구성원으로서 받아들여줄 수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또 2주, 3주 계속 진행될 터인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공공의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실천을 할 수 있을까를 다음 시간을 통하여서 계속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